각 개인의 삶이 영화와 같이 다 녹화되고 있다. 오늘은 우리의 삶과 사후의 상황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. 이 세상에 사람이 각계각층이 다 있으니 그들이 하루를 살며 1년을 살며 지금까지 살아온 그들의 행동을 다 영화의 필름처럼 한 개인이 세상에 나와 성장하여 지금까지 살아온 기록을 만인에게 방영한다고 할 때 지나간 자신의 삶과 행동이 부끄러워 고개를 들지 못하는 자와 당당히 고개를 들 수 있는 자를 견주어 볼 때 자신의 행동이 부끄럽지 않아 당당히 고개를 들 수 있는 자 얼마나 될 것인가 생각해 봅시다. 자신이 죽어 신 앞에 왔을 때 많은 천사와 사탄이 주시하는 앞에서 살아온 과거의 행동과 마음의 생각까지도 영화의 필름처럼 반복하여 보일 것이며 그러한 심판의 시간이 있으므로 스스로 지은 죄에 대해 갈 길을 찾아가는 것이지 여호와가 심판하여 가라 오라 함이 아니며 자기 삶을 비추어 봐 자기 스스로 지은 죄의 대가를 받으러 알아서 찾아가니 신이 명하여 가라 오라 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. 이와 같이 개인의 기록이 영상화된다는 것을 온 인류에게 전해주고 알려줘야 할 것이며 이것이 법전을 보고 깨달은 자의 소임이니 그들에게 그와 같은 길을 가라 말할 수 있으며 여호와의 법전을 보고 깨달으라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하며 이 세상에서 법전을 보며 십계명을 지키며 부끄러움 없이 살 수 있는 자만이 남을 탓할 수 있으니 남을 탓하고 가르칠 수 있는 자신이 되어야 하니 몸과 마음의 수련을 목숨 바쳐 해야 된다는 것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 세상의 종교 지도자는 유리처럼 맑고 밝으며 부드럽고 유하며 인자한 행동을 하는 자이어야 합니다.